이천이십이 년 하반기가 시작됐습니다. 장마 중에 본격적인 무더위, 폭염이 찾아왔지요. 여름 더위 건강에 더욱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요즘 전 세계는 대한민국의 한류에 열광하고 있지요. 비티에스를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요? 유치원에 다니는 어린아이까지도 비티에스가 부르는 노래를 흥얼흥얼거립니다. 한류도 있고 아메리칸 드림도 있었고 중국 몽이라는 말도 유행했습니다. 우리 시대에는 시대의 흐름이 있고 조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고 하셨는데 하나님 나라에는 류, 흐름, 물결, 파동이 없는 것일까요? 당연히 있지요. 마가는 마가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여러 가지 하나님 나라의 비유를 집중적으로 모아놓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 비유를 가만 읽고 또 읽어보면 하나님 나라에도 매우 중요한 류, 물결, 파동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류, 물결, 파동을 말씀하시기 위해 선택하신 한 단어, 아포리즘은 격언이 있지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무엇과 같다고 하면 좋겠습니까? 무슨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면 좋겠습니까? 두 번씩이나 거듭 질문하고 있죠. 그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시기 위해서 많이 고민하시는 흔적이 묻어나는 질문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가져오신 아포리즘, 격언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겨자씨 한 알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겨자씨 한 알과 같다 하십니다. 그때 잔뜩 기대하면서 듣고 있던 제자들과 무리들이 순간 아연실색했지 않았을까요? 큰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 시대 이후 귀한 공동체를 일구던 유대인들이 꿈꾸던 하나님의 나라가 있었습니다. 제국의 꿈이었습니다. 당시로 볼 때 로마 제국보다 더 크고 강대한 나라 말입니다. 유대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는 백향목과 같은 제국을 세우시는 메시아였습니다. 백향목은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나무이지요. 말 그대로 세계수라고 할 수 있지요.
나무의 굵기나 높이, 자태가 아주 특이합니다. 원뿔형으로 하늘을 치솟아 뻗으며 자랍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 나라는 백향목과 같은 나라라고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겨자씨 한 알과 같다고 하십니다. 겨자씨는 유대인들의 생각에 모든 씨앗 중에서 가장 작은 씨앗의 상징이지요. 그 겨자씨조차도 겨우 한 알이라고 하십니다. 그렇지만 겨자씨가 땅에 떨어져, 떨어질 때에는 땅 위에 어떤 씨보다 작습니다. 그러나 씨 뿌린 뒤에는 자라서 온갖 풀보다 크게 되고 가지들도 크게 뻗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새들이 그 그늘 아래에 깃들일 수 있게 된다 하셨습니다. 겨자씨가 어떻게 자라는지, 어떻게 줄기가 나오고 가지를 뻗는지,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이면 가지가 어떻게 흔들리는지 다 알고 있던 무리들에게 이것은 큰 충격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겨자초, 겨자나물과 같다, 같이 유약하다는 말인가? 이 비유의 핵심은 겨자씨 한 알이 누구시냐에 있지 않겠습니까? 겨자씨 한 알같이 이 땅에 심겨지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의 모든 생애 탄생하실 때부터 자라시던 지방, 동네, 마을, 예수님의 집안, 부모 요셉과 마리아, 시대의 방랑자 같았던 세례 요한의 예수님 증거, 공생애 기간 내내 세리와 죄인들을 친구가 되신 예수님, 장애인들과 모든 약한 자들을 가까이 하시며 고쳐주신 일, 공생애 맨 마지막에 십자가에서의 죽으심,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 이 모든 공생애의 모습은 겨자씨 한 알이셨습니다. 우리가 겨자씨 한 알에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에 깃들인 새들이죠. 그러나 겨자씨 한 알이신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는 종말에는 새하늘과 새 땅의 나라로 우리에게 다시 임합니다. 오늘의 겨자씨 한 알과 같은 하나님 나라는 종말적인 새하늘과 새 땅의 하나님 나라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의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어, 소망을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겨자씨 한 알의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가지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소망을 가집니다. 겨자씨 한 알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을 살아가는 생애와 삶의 힘입니다. 능력입니다. 아멘.